필승! 아, 오늘 국민행동본부 이천십일 년 종북 박살 에, 출정식을 갖게 되면서 과연 종북 세력은 어느 자들이 종북 세력인가, 그 대표적인 한 사람이 이런 행동을 했다는 것을 이 분 동안 소개하고 신고식을, 선서식을 하겠습니다. 어, 지난 유월 달에 위법으로 북한에 건너간 한상열 목사가 평양에서 기도한 기도문을 입수하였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조의 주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죄인은 통일의 성지이자 혁명의 도시 평양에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명박 괴뢰도당이 하루빨리 위대한 장군님의 통일의 선구자 김대중 선생이 이룩한 육일오 공동선언을 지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위대한 장군님과 인민의 영웅 권우석 동지의 사위 노무현 대통령과 이룩한 십사 선언도 하루빨리 실천할 수 있도록 이명박 괴뢰정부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극악무도한 미제의 한 동석이 되어 천안함 폭침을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게 뒤집어 씌우려는 이명박 괴뢰정부를 벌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니다. 이명박 괴뢰정부가 미제와 합심하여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지도자이자 이십일 세기 태양이신 장군님을 얼마나 괴롭혔으면 위대한 장군님께서 모든 남북 합의를 파기하고 고뇌에 찬 일가를 토하셨겠습니까? 있지도 않은 사실을 유엔이다 안보리다 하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제재하여 한다며 저마다 같은 이명박 괴뢰정부를 멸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국가보안법을 하루빨리 폐기할 수 있도록 남한의 모든 동지들이 힘을 합쳐 이명박 괴뢰정부의 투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다윗과 같은 지혜를 주시옵소서. 미제들이 한반도에서 당장 철수할 수 있도록 모든 동지들이 한마음으로 미제의, 미제와 싸워 승리할 수 있도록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통일은 우리끼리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위대한 육일오 공동선언 십 주년 기념행사를 위해 많은 동지들이 혁명의 도시 평양을 방문하여 하려 하였으나 있지도 않은 천안함이다 뭐다 해서 방북을 일체 금지시킨 탓에 이 죄인이 후를 단신 십 주년 행사에 참석하고자 오늘 통일의 일념으로 천신만고 끝에 평양에 도착하였습니다. 인류를 사랑하시고 평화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소원은 오직 통일입니다. 이명박 괴뢰정부가 육일오 공동선언을 실천함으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그토록 갈망하시던 고려 연방제가 이 땅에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부족한 이 죄인 한상렬은 오는 팔월 십오일 판문점을 통해 떳떳하고 당당하게 남한에 돌아가려 합니다. 이명박 괴뢰정부가 오직 우리 민족끼리의 통일만을 갈망하고 방북한 이 죄인을 탄압한다면 이 죄인은 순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순교를 계기로 모든 통일 세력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서 위대한 수령님이 유훈이 한반도에 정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이랬습니다. 여러분, 이게 종북자들입니다. 그렇지? 차려! 헬승 종북 박살 출정 선서! 북한 괴뢰도당 김정일은 지난해 십일월 이십삼일 대한민국의 평화스러운 영토인 연평도에 무참한 폭격을 가하여 국토를 수호하고 있는 해병대 용사와 민간인들을 희생시킨 만행을 저질러 놓고도 한마디 사과마저 하지 않고 뻔뻔스럽게 새해를 맞아 대한민국을 향하여 조건 없이 대화에 응하라고 미친 소리를 하고 있다. 이와 같은 북괴의 행동은 온 국민이 치를 떨며 분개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종북 세력들은 김정일 도당을 비호하고 남남 갈등의 분위기를 조성하며 오로지 대한민국 체제 붕괴만을 노리고 있다. 이에 더하여 국민행동본부 애국기동단 해병대 구국열사대는 대한민국을 지키고 한반도의 자유통일을 이룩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선서한다. 하나, 우리는 국제 김정일을 비호하는 정계, 학계, 노동계 단체 등 총망라한 각계각층에 번식하고 있는 암세포와 같은 종북 세력들을 대한민국의 적으로 간주하고 해병대 구국결사대 이름으로 박살낼 것을 선서한다. 선서한다! 하나, 우리는 법질서를 문란케 하며 대한민국의 정체성마저 부정하는 전교조, 민노총, 민주노동당을 비롯한 국기를 찬양 비호하는 자를 발본색원하여 박살낼 것을 선서한다. 선서한다! 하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의 제일의 적은 종북 세력으로 규정하고 이들을 박살낼 것을 선서한다. 선서한다! 이천십일 년 일월 십사일 사단법인 국민행동본부 애국기동단 해병대 구국결사대 총단장 최병국. 필승! 뒤로 돌아. 종북세력 박살 세 번 하겠습니다. 종북세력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예, 아, 종북박살 출정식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이 최근 헌법재판소는 미네르바 관련 허위사실 인터넷 유포자에 대해서 어, 그 죄가 없다, 표현의 자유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최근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 가지 난무한 이야기가 떠돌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도 최근 나온 한상열 목사의 그 기도문이었습니다. 한 네티즌이 북에서 이리, 북한에서 이렇게 했을 것이라는 내용으로 어, 올린 그 내용입니다. 한상열의 이 여러 가지 행태는 종북적이고 친북적이고 반역적인 건 분명합니다. 그러나 좀 전에 나온 기도문은 네티즌이 약간 각색해서 올린 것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 말씀한 대로 헌법재판소에 따르면 이, 이 또한도 표현의 자유니 인정해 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